서울팍입니다. 개뿔에는 입구부터 도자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어린 시절 외갓집 골목 풍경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지하에는 쇳대 박물관이 있습니다. 쇳대의 뜻은 열쇠의 방언으로 오랜 시간 동안 수집한 자물쇠와 열쇠패, 빗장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볼거리가 참 많이 있고 재미있는 카페입니다. 라떼 맛도 좋았습니다. 개뿔은 아주 보잘것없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입니다. 개뿔 지하에 있는 쇳대 박물관의 오래된 고철들이 좋은 주인을 만나 귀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자리를 지키며 라떼와 잘 어우러져 무게 있는 보물이 되었습니다. 좀 전에 잠자던 강아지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흙으로 빚은 토기들도 있습니다. 구석구석 정말 볼거리가 많습니다. 개뿔과 쇳대 박물관을 둘러보고 이제 내려갑니다. 개뿔이라는 카페 이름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쇳대 박물관도 계속 마을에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 나와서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도 좋겠네요. 이화 벽화 마을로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70, 80년대 지어진 낮은 집들이 벽화와 함께 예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벽화마을 어디나 항상 있는 천사 날개가 보입니다. 이화동 벽화마을의 소소한 풍경을 구경하는 것이 재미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분식집에 들렸습니다. 마로니에 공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어떤 분이 혼자서 가스펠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로 붐벼 있었는데 사람들이 없어 참 아쉽네요. 오늘은 몹시 추운데도 완전 무장하고 낭만과 문화가 있는 창신동에서 시작해 낙산공원, 이화벽화마을, 마로니에 공원까지 걷기로 했습니다. 오늘 골목 여행 어떠셨나요? 카페개뿔, 쇳대, 이화벽화마을, 마로니에 공원 모두 즐겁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너무 추웠지만 마음껏 걷고 구경 잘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 고맙습니다.